현재 손흥민의 국대 경기에서 보여준 장면이 영국 현지에서도 큰 관심을 모으고 있는데요. 놀랍게도 손흥민의 국대 경기 모습에 대해 토트넘과 영국 언론은 대서특필했습니다. 또한 토트넘 현재 동료들의 양심선언이 줄줄이 이어지며 손흥민에 대한 발언을 이어갔는데요. A매치 기간에 토트넘 동료들이 이와 같은 발언을 전한 것은 매우 이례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경기 내외 상황과 이러한 동료들의 발언이 무엇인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우선 한 매체는 손흥민은 바로 이런 선수이며 누구도 따라할 수 없다 라 언급했고, 한 팬은 손흥민만이 연출할 수 있는 장면인데 이건 안쓰럽고 감동스러울 정도이다 라고 했습니다. 손흥민의 행보가 연일 관심을 모으는 가운데 왜 이런 장면이 생겼는지 놀라운 상황인데요. 한국과 웨일즈전 이후에 언론들의 각종 평가와 경기 후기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과 일본의 A매치가 비교되는 상황이 먼저 감지되면서 누리꾼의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웨일즈 감독은 한국과 경기를 왜 하는지 모르겠다며 시간 낭비며 부상 유발을 우려하며 논란을 일으켰죠. 그는 한국과의 경기를 가치없고 중요하지 않게 여기면서 많은 이들의 구설수에 오르기도 했죠. 여기서 일부 사람들은 이건 웨일즈뿐만 아니라 UEFA 예선을 앞둔 모든 나라가 마찬가지라면서 웨일즈 감독을 두둔하기도 했는데요. 그런데 정작 독일은 일본 경기를 앞두고 다른 말을 했습니다. 독일 언론은 일본에게는 분명히 배울 점이 많다라면서 이번 평가전이 중요하다고 보도했습니다. 독일 매체 슈투트가르터 나흐리히텐에 따르면 독일 전문가들은 일본을 높게 평가하고 있으며 이번 평가전을 앞두고 독일이 반드시 일본을 제압해야 한다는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난 월드컵에서 졌기 때문에 이번엔 자존심 싸움이며 일본 입장에서도 독일을 이기고 싶어 한다는 거죠. 따라서 이번 평가전은 양 국가 간의 긴장감이 흐르며 중요한 경기라고 생각되고 있다는 겁니다. 웨일즈 감독과 같이 한국을 귀찮은 아시아팀으로 취급하는 느낌은 전혀 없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한술 더 떠 한국의 클린스만은 웨일즈전 바로 다음 날에 한국 대표팀을 떠나서 유럽 레전드 친선 경기에 직접 뛰기로 했다며 이는 대표팀을 이탈하는 행위로 논란을 일으켰죠. 국내 언론들에 따르면 대한축구협회가 이에 대해 사실무근이라며 관련 내용에 대해 일축했습니다만 웨일즈와 졸전을 벌인 한국 입장에서는 이런저런 뉴스가 씁쓸하게 다가올 뿐인 상황이었습니다. 국내 축구 팬들도 벤투 감독이 4년간 쌓아온 빌드업 축구가 실종되었다며 울상입니다. 월드컵에서 우루과이와 대등한 싸움을 했으며 포르투갈을 상대로 보인 훌륭한 빌드업 등은 도대체 6개월 만에 어디 갔냐며 축구가 진정으로 감독 노름이 아니냐는 의견을 제기했습니다. 일부 팬들은 벤투가 남기고 갔다는 4년간의 훈련 파일 유산은 어디 갔냐고 분노하기도 했는데요. 영국 BBC 등은 한국팀이 만약 웨일즈와 사우디 이후에 졸전을 편다면 클린스만이 경질될 수 있다 경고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황에 손흥민의 한 장면에 대해서 BBC는 놀라운 발언을 했습니다. 또한 손흥민의 현재 토트넘 동료들의 양심선언이 이어지는 감동의 모습이 연출되었는데요. 우선 BBC는 한국의 국대 경기를 이례적으로 리뷰했는데 이는 바로 손흥민 때문이죠. 현재 EPL 파워랭킹 1위를 하고 있는 손흥민에게 한국 국대팀 경기에 초점을 맞춘 것으로 보입니다. BBC에 따르면 한국팀은 웨일즈와의 평가전에서 그야말로 졸전을 펼쳤다는 의견을 냈습니다. 웨일즈의 1.5군을 상대로 이렇다 할 모습을 보여주지도 못했고 최악이었다는 취지입니다. 게다가 한국은 유럽파들로 구성되었고 그들은 유럽에서 날아와 컨디션도 최상이었습니다. 박지성의 경우에 맨유에 있다가 한국으로 날아올 때마다 무릎에 물이 차는 부작용이 있다고 하는 등 장시간 비행은 선수들의 컨디션을 망쳐놓지만 이번엔 대부분 2시간 내의 비행으로 유럽에 왔고 손흥민의 경우 기차를 타고 웨일즈에 도착하는 등 체력적으로는 완벽한 상태에 가까웠다는 겁니다. 게다가 이번에 유럽파들은 일각에서는 역대 최고의 멤버라는 이야기도 있을 정도입니다. 손흥민, 김민재는 전세계 최고 선수들이 오른다는 발롱도르 후보일 정도이고 월드컵 스타 조규성이나 황희찬, 이재성, 황인범 등 최정예 멤버를 구성했으나 결국 전술 결여라는 비판을 받은 것입니다. 이런 전술 비판에 대해 일부 누리꾼은 클린스만 감독이 바이에른 뮌헨 감독 시절에 선수 필립 람 발언을 인용했는데 필립 람은 바이에른 뮌헨의 주장으로 레전드이나 새로운 감독 클린스만에 대해 비판했고 클린스만은 전술적인 지시는 거의 없었고 선수들은 경기 전에 우리가 어떻게 경기를 하고 싶은지 토론하기 위해 알아서 모여야 했다 라면서 자서전에서 강한 비판을 했으며 결국 바이에른 뮌헨은 매우 어려운 시즌을 보냈다고 회상했습니다. 그런데 웨일즈전에서 클린스만 감독은 친선전의 쿨타임 시간에 비슷한 장면이 포착되었습니다. 보통 쿨타임 시간은 감독이 선수들에게 이런저런 지시를 하며 작전을 다시 짜는 중요한 시간이죠. 친선전에만 볼 수 있는 장면으로 너무 온도가 높은 경우 심판은 쿨링 브레이크를 허락합니다. 일부 감독은 선수들에게 화를 내고 다그치기도 하는 등 단순히 물 마시는 시간은 아닌 겁니다. 그러나 중계화면에 잡힌 클린스만은 20초가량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는 장면이 포착됐습니다. 온라인상에서는 작전 시간에 멍 때리는 감독, 웨일즈 경기 직관 오셨나 등등 비판이 속출했고 경기가 졸전이라 할 말이 많을 텐데 마치 5대0으로 이기는 것 같다는 댓글도 달렸습니다. 또한 경기가 끝나고 클린스만 감독은 느닷없이 이강인이 없어서 아쉬웠다, 성장하는 과정이다 라며 납득하기 힘든 발언을 이어갔으며 지금까지 했던 것처럼 핑계로 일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손흥민 주장도 클린스만이 해외로 자주 다니는 것에 어떻게 생각하는 취지로 묻자 해외에서 많이 배우시는 게 있을 거다 라며 최대한 긍정적으로 말하는 모습이었지만 팬 입장도 이해한다 라면서 클린스만 감독의 행태, 여론이 좋지 않은 것을 알고 있음을 암시했습니다.
그나마 경기 중 웨일스 팬들은 손흥민에게 기립박수를 보내는 장면이 연출되었는데요. 경기 중 상대방 국가 선수에게 기립박수를 치는 모습은 흔한 장면은 절대 아닙니다만 손흥민이 그들에게 먼저 박수를 쳤고 웨일스 내 토트넘 마피아 친목회가 있다 보니 그런 걸로 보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영국의 BBC는 경기 중 손흥민의 한 장면을 보고 매우 놀라움을 표했습니다. 바로 손흥민이 전매 특허인 손흥민 존에서 감아차기를 하는 모습이 연출된 것인데요. 손흥민이 현재 시즌 4경기째를 펼치고 있지만 손흥민은 아직 손흥민 존 슛이 거의 없습니다. 이는 플레이메이커로서 역할도 했으며 스트라이커로서 윙어 위치는 아니다 보니 그랬던 것이죠. 그러나 졸전을 펼치던 한국팀에 손흥민이 직접 손흥민 존에 중거리 슛을 날리자 BBC는 손흥민이 한국팀에서 이제 혼자 많은 것을 해결해야 한다며 놀라워했습니다. 이러한 멘트가 나오는 것은 토트넘이 과거 누누 감독이나 다른 감독 때 보던 모습이기 때문이죠. 팀의 전술이 좋지 않을 때 손흥민이 모든 공격의 짐을 혼자 짊어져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좋은 선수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과거의 토트넘과 같은 모습이 나오자 놀란 것입니다. BBC는 한국팀이 오직 손흥민의 중거리 슛으로 경기를 해결하려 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영국 매체들은 손흥민이 토트넘에서 주장으로서 짊어지는 무게가 한국팀에서도 있음을 안타까워했죠. 그런데 이렇게 A매치가 진행되는 가운데 토트넘 동료들의 양심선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클루셰브스키는 자신의 고국 스웨덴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손흥민 중심의 현재 팀에 대해서 예전 콘테 방식이 틀린 건 아닌데 지금은 완전히 다른 팀이 되었다고 발언을 전했습니다. 그는 우리는 젊은 팀인데 이런 식으로 플레이해야 하며 뒤를 돌아볼 필요가 없다라며 이전 콘테의 수비 축구가 공격적이지 않음을 우회적으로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클루셰브스키는 손흥민 득점왕 시즌에 완벽한 활약을 펼치며 손흥민 도우미가 되었지만 콘테가 새로운 시즌에는 케인 중심으로 전략을 변경하면서 이렇다 할 활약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다시 새로운 시즌에 돌입하고 새로운 감독과 주장 체제에서 이런 발언을 전한 것입니다. 그는 손흥민 주장 체제에서 모든 선수가 서로 귀를 기울이고 최선을 다하고 있다며 만족했습니다. 또한 부주장인 메디슨은 좀 더 노골적으로 나는 케인을 위해 온 게 아니다 하고 했습니다. 그는 영국 토크스포츠에서 자신은 케인이 떠날 걸 어느 정도 알고 있었다라며 놀라운 발언을 전합니다. 이젠 새로운 감독 아래 새로운 선수들과 좋은 느낌이며 예전의 부정적인 에너지는 느껴지지 않는다라면서 예전에 케인 체제가 중심이었던 토트넘에 뭔가 부정적인 에너지가 흘렀다고 폭탄 발언을 했습니다. 메디슨은 더 이상 토트넘은 수비적인 축구를 하지 않으며 지금은 새롭고 에너지가 넘친다 했습니다. 물론 메디슨은 케인에 대해 토트넘의 최고의 선수라며 덧붙였지만 뭔가 뼈가 있는 멘트임이 분명했습니다. 메디슨은 인터뷰 말미에 케인의 빈자리가 느껴지진 않는다. 토트넘은 뛰어나다고 발언했습니다. 메디슨은 손흥민 주장단의 부주장으로서 현재의 토트넘을 상당히 마음에 들어하는 눈치이며 손흥민과 매 경기 완벽한 호흡을 보이면서 오히려 케인의 부재가 싫지 않은 모양새입니다.
영국 매체들은 한국 경기를 비롯해서 손흥민의 주장 무게감이 심하다며 안타까워하고 있지만 긍정적인 점은 토트넘 동료들은 손흥민 주장을 따르고 새로운 팀을 신뢰하며 동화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국 대표팀도 이와 같은 손흥민 중심의 긍정적인 에너지가 넘쳐나야 한다는 의견이 나옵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